자, 안녕하세요. 투자방티비 투자왕입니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이 편, 방금 전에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적정 가격은 일억 천육백만 원이고요. 저희가 지금 지디피까지 설명했죠. 지디피 같은 경우엔 궁금하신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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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됩니다. 위키에 명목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차이가 나긴 하는데 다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충 보셔도 여러분 코인 하나당 차이 나봐야 지금 오천만 원 기준으로 백만 원, 삼백만 원 이 정도 시세밖에 차이 안 납니다. 오차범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니까 아무거나 아무 수치나 그냥 붙잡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디피가 다 나와 있고요. 쭉쭉쭉쭉 해서 모든 전 세계 지디피가 다 나와 있는데 이천십구 년 거일 겁니다, 아마. 그죠? 예, 유엔과 세계은행과 국제통화기금이 다 다르네요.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괜찮습니다. 아무거나 붙잡고 하시면 됩니다. 별 의미 없어요. 자, 아무튼 그렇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음악이 안 나와. 아, 제가 끄고 있었군요. 자, 다시 돌아와서 어디까지 얘기를 했었죠? 지디피, 예, 화폐 총량, 그리고 영 점 엔 퍼센트 이거는요, 여러분, 음, 현재 국, 많은 국가들이 있잖아요.
Hold up just a minute. Been looking for some help just to find myself.
뭐 대한민국도 있고 미국도 있고, 일단 대한민국, 미국만, 대한민국, 미국, 중국만 쳐볼게요.
Been losing my focus like a thousand times before.
제 전전 영상에 봐, 봐서 알겠지만 미국 참여율이 되게 저조합니다. 미국 국민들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사거나 기관을 사는 게 소문은 부풀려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 다 합쳐서 어, 얼마 안 됩니다.
Can't take this anymore. Looking for something to change thoughts into motion. Been waiting way too long.
중국보다 안 돼요. 중국의 반이 안 됩니다. 지금 중국이 비트코인에 투자한 돈이, 그러니까 국민들과 중국을 거쳐서 투자하는 사람들의 규모가 백조 정도 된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Yeah, waiting just for somebody to love and to surround me and to handle my emotions.
백조 정도.
Was out waiting for something, and if I close my eyes, it's all been a waste of time.
근데 미국은 오십 조? 오십 조도, 어, 오십 조에서 백 조 사이인데, 그게 이제 중국이랑 좀 달라요. 중국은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서 추가로 백이십 조 정도의 거, 백 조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는 거고, 미국은 사실 많이 부풀려졌습니다. 여러 기관들, 투자 신탁이라든가 여러 뭐 옵션을 발행하는 그런 기관 주체라든가 이런 뭐, 뭐 테슬라라든가 이런 굵직굵직한 곳들이 조금 하는 척을 하는데, 그래봐야 제가 봤을 때 중국이 갖고 있는 것에 비하면 세 발의 피라고 보고요.
Be with someone else if you can't be by yourself.
어, 진짜 국민들이 코인 원, 코인베이스라고 미국 일 위 거래소에서 거, 거래하는 양이 삼 조입니다. 하루에 거래량 총량이.
I got my problems,
이미 열 배가 올라서 삼 조가 된 건데, 어, 다섯 배에서 열 배가 올라서 삼 조가 됐다는 건 제가 봤을 때 바이낸스를 사용하는 미국인이 있다고 가정을 해도 육 조밖에 안 됩니다. 근데 대한민국 업비트가 일 일 거래량이 칠 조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화폐량 중에 영 점 일 퍼센트만 흘러왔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계산을 해보시면 중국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고요. 한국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미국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각각 다 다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정부의 규제가 워낙 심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아예 막았고요. 그런데 몰래 하는 겁니다. 원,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중국의 부자들이 우리나라 인구만큼 많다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미 홍콩이나 뭐 싱가포르에 이렇게 다 그 거래소로 코인을 옮겨놨기 때문에, 어, 아무튼 그리고 계속 채굴하고 있잖아요. 또 채굴해서 콜드 월렛으로 전공한, 전송하는 거는 걸리지 않으니까요. mainnet을 연결해서. 아무튼 평균 그래서 저는 영 점 일 퍼센트를 보수적으로 잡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으로 계속 올라갈 겁니다. 왜냐? 가상, 여러분들 가상 화폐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국영의 돈이 돌고 있는데 영 점 일 퍼센트만 가상화폐로 대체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게 가상화폐일까요? 아닙니다. 화폐라는 건 지금 우리나라에 우리가 우리 월급이 한 달에 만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영 점 일 퍼센트만 가상화폐로 주는 겁니다. 이천 원. 이제 이해가 좀 빠르시죠? 되게 보수적으로 제가 잡았고 실제 지금 거래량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코인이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하는데 천육백, 천칠백 조 정도입니다. 지금 코인의 시가총액은. 여기 보시면 맨 위에 마켓 캡이라고 보이시죠? 또 이게 달러랑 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 천육백이십육 조라고 보시면 돼요. 곱하기 일 점 일 하면 되는데 그냥 한 천칠백 조? 즉 모든 코인을 다 합쳤을 때 천칠백 조의 가치를 갖고 있다. 가격을 갖고 있다. 시장에서. 시장 가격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천칠백 조 있으신 분들 혹시 영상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이거 다 구매하시면 돈 벌 수 있으니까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천칠백 조가 있으면 전 세계 팔천오백이십이 개의 모든 코인을 내가 살 수 있다. 국영을 비교했을 때, 어, 어떻게 보면 큰 돈이고요. 어떻게 보면 적은 돈입니다. 어, 예, 국영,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 투자왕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가 요새 실연을 해가지고요. 지금 정신 상태가 제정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실연을 하지 않으신 분들 있으시다면 저에게 돌을 던져주세요. 하지만 여러분들 실연하신 적 있으시죠? 네, 맞습니다. 제정신 아닙니다. 저 지금. 아무튼요. 자, 영 점 일이 아니라 엔 퍼센트예요. 엔 퍼센트. 죄송합니다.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laughs> 다시 돌아가. 민망하네. 보면은 마켓캡이 천육백 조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구경이니까 세계 그 지디피가 십 퍼센트면은 구천 조죠, 여러분. 그러면은 일 퍼센트면 구백 조입니다. 그럼 지금 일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사이인 겁니다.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전 세계 지디피의 일에서 이 퍼센트, 즉 내가 월급 이백만 원을 우리 사장님한테 받으면 이만 원 정도가 가상화폐로 주어지고 백구십팔만 원은 아직 원이나 달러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포션이 적죠. 예, 굉장히 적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맞나요? 맞죠, 여러분? 천육백 조니까 일, 일 퍼센트. 아, 아니네, 일 퍼센트가. 천육백 조니까 천 조. 한번 한 이 퍼센트 정도. 예. 아무튼 되게 적습니다, 여러분. 이, 잠시만요, 여러분. 아, 헷갈리네요, 여러분. 일단 구경, 구경, 구경 천조. 천조에서 십 퍼센트면 구천백 조. 이거, 그리고, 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네요, 그러면. 맞죠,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헷갈려요. 여기다 적어놔야 돼요, 그래서. 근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저 이해하시죠? 깜빡 깜빡합니다, 여러분.
In this trashy bar,
자, 구경 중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가상화폐 비율 이 퍼센트에서 삼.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네,
I like the way you're thinking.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I don't really care
그러니까 즉 백분율로 따졌을 때 전 세계 화폐량의 이에서 삼 퍼센트가 지금 가상화폐로 대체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일 뿐이지만 어쨌든, 어, 굉장히 좋은 그런 게 아닐 수 없는데, 여러분들 이것만 봐도 이미 느낌이 오지 않나요? 가상화폐라면은 모든 화폐를 다 대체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에서 삼 퍼센트밖에 대체가 안 됐다면 앞으로 미래는 무궁무진하잖아요 라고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주장을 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And oh, baby, you
그리고 여기에는 강력한 전제가 필요한데요. 뭐 이렇게 다른 별건 없고요. 그냥 비트코인에 대한 강력한 제재가 없어야 된다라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 강력한 제재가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내년부터 코인 거래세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이제 코인을 화폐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화폐는 세금을 매기지 않아요. 코인을 상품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폰이나 아니면은 뭐 현대자동차, 자동차, 기아, 소나타 이런 것처럼, 아니면 라면 이런 것처럼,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야 너네 화폐 아니야. 너네 상품이니까 그냥 프로덕트라고 생각하고 그냥 세금이나 내라, 이 바보들아 라고 정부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정부가 바보입니다. 세금은 괜찮습니다. 세금, 어? 투자왕, 그럼 세금 내면 그거 상품이고 그거 화폐 아니잖아 라고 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 세금을 내지 않고 사용 가능한 사용처들을 분명히 프로그래머들이 개발할 겁니다. 여러분들 프로그래밍을 하는 개발자들, 프로그래머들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들이 지금 세상을 바꿔놔서 이천조를 만든 겁니다. 아무 실체도 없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천육백조나 되는 그런 시장을 만들어냈잖아요. 이게 허위인 게 아니라 그만큼 대단한 겁니다. 인적 자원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반도체에 예전에 이십, 삼십 년 전에 투자를 했던 것처럼 밥도 못 먹을 시절 그 성과가 나오잖아요. 지금 강대국이 됐고 하락하고 있긴 하지만 똑같습니다. 이 프로그래밍이라는 사업에 이 특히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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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인력이 엄청나게 많이 인력으로만 돌아가거든요. 거기에 엄청 천문학적인 돈과 엄청난 재원이 들어갔습니다. 미국이 실제로 엄청 많이 투자를 했고 그것에 대한 결과가 파생돼서 나온 시장이 바로 그 중에 하나가 코인이라고 보면 돼요. 구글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이 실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잘 모른다라고 하는 게 차라리 나, 낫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그거는 이 부에서 비트코인 이 부를 만약에 다루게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재 알트코인 플러스 미래에 나올 모든 알트코인의 내재 가치, 제가 설명드렸죠? 계산할 수, 충분히 계산할 수 있다고. 그리고 지디피는 코인을 접할 수 있는 국가에 한한다.
Even if
중국은 이를테면 규제가 있어서 뭐 아시다시피 말씀드렸다시피 일에서 삼 퍼센트 사이잖아요, 보통.
I could never let you
근데 중국은 규제가 있어서 원래 삼 퍼센트 정도의 이런 코인 시장 참여율이 있었는데 그게 이에서 일로 줄어들었다. 또는 일본은 뭐 삼 퍼센트였는데 이로 줄어들었다. 또는 한국은 제도권 안에 들어오면서 삼, 사로 늘어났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오 퍼센트 정도인 걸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나라가 지디피가 어, 천육백조 정도인데 그 업비트 거래량이 칠조입니다, 여러분. 기관이 들어왔다 쳐도 개인과 기관 합치면 저희가 이미 한 사 퍼센트? 네, 사 퍼센트 넘게 들어왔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다 지디피는 코인이 접할 수 있는 국가에 한해서만 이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어, 이것만 하고 영상을 또 끊고 다음 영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 참여 국가의 잉여 자본 투자 비율은 지디피 국경의 일에서 삼 퍼센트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거 말씀드렸죠. 이게 뭐, 어떤 말이냐면 쉽게 말하면 잉여 자본 투자 비율이라는 것은 제가 월급을 받고 쓸 거 다 쓰고 남은 그 돈 있잖아요. 그 비율이 일에서 삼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화폐의 개념으로도 생각할 수 있지만 지디피를 그냥 지디피를 제가 한 달에 버는 돈 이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하면 이천사백, 그게 지디피입니다. 그거 곱하기 우리나라 인구 오천사백만 명 더하면 곱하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디피와 내가 버는 돈과 우리나라에 돌고 있는 화폐가 똑같다라고 가정을, 그게 원래 맞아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백만, 내가 지금 삼천만 원 중에 대한민국 사람들이 삼천만 원 중에 지금 일에서 삼 퍼센트를 코인에 넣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연봉을 삼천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과 제가. 그러면 삼천의 일 퍼센트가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이죠. 여러분 삼십만 원 코인에 넣으셨습니까? 저는 훨씬 많이 넣었습니다. 그 평균값을 냈더니 인구의 일에서 삼 퍼, 삼, 그렇게 인구로 봐도 되고 뭘로 봐도 됩니다. 사람들이 버는 월급의 일에서 사, 삼 퍼센트 정도, 대한민국 삼에서 오 퍼센트니까 그렇게 치면 삼, 오십오, 백오십만 원 정도를 지금 가상화폐에 넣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잉여 자본이고 내가 남는 투자할 수 있는 자본, 그 백오십만 원을 가상화폐를 우리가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화폐 용도로 아직은 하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투자의 목적으로 계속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잉여 자본 투자 비율이고요. 평균적으로 일에서 삼 퍼센트 사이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대한민국만 오 퍼센트로 높은 거고요. 그게 좋은 시그널일지 안, 안 좋은 시그널일지는 나중에 봅시다. 자, 그리고 점차 늘어날 점만, 이거는 당연하죠, 여러분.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서 보셔도 당연한 거 아닐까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그래서 보수적 관점에서의 기준을 일 퍼센트라고 전 잡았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구경, 오천조, 구백조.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 바로바로 이어서 삼 편을 업로드하기 전에 여기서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자, 일억 천육백만 원 이거 잊지 말아주세요.